다 올렸네. 이게 모양을 보니까 기분이 좋네.
골재 공사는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. 남아있는 게 마감 공사가 좀 남아있는데 창호 인테리어의 단열재랑 마감 하는 부분만 남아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전기, 조명 이런 것만 설치를 하고 이제 부대시설 좀 주변만 정리하면 거의 끝나는 걸로 돼 있고요.
들어가 봐야지. 아, 진짜. 아.
거의 다 마무리됐고 이제 노출 콘크리트 미장 마감 이제 건물 예쁘게 지금 유, 유지보수 하기 위해서 마, 마감 마장 하고 있죠.
어. 내가 노출 콘크리트를 되게 좋아하거든. 뭐 건물 외벽에 뭘 막 이렇게 붙이고 이러는 걸 굉장히 싫어해. 콘크리트가 갖고 있는 그 물성 그 자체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돈도 좀 절약되는 거 아니야?
대신 안에 안쪽에 이제 돈이 더 많이
그러니까 안쪽에 돈 뭐?
단열재가
그런 얘기 안 했잖아.
똑같아요. 어차피 밖에 하나 안에 하나. 근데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되죠. 외부에 바로 드러나기 때문에. 좀 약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, 끝났죠.
또, 또 돈 달라는 얘기야?
<laughs> 여기 보시면은 저쪽에도 딱 저렇게 안쪽에 별로 차이 없이 뭐 별로
응. 응. 여기까지가 내 땅이었잖아.
다, 다, 예, 예,
다 내 땅이지. 하, 내 땅인데 골목인 거야? 그럼 사람들 여기다 이제 계속 오줌 싼다?
예, 여기가 오십 센티미터 딱 그 정도 띄어야 돼요.
어? 몇 천만 원 땅에다가 오줌 싸는 땅이야.
펜스로 막아놔야죠.
에이.
저 요즘 그거 있던데, 저기 유럽 쪽에는 벽에다 오줌 싸면 반사되는 그 페인트 같은 거
어?
그런 게 있대요.
벽에다 오줌 쌌어.
오줌이 그 페인트를 발라놓으면은 이게 튀어서 자기한테 튄대요, 이게 다시.
어. 아, 진짜?
예.
야, 그러면 페인트를 구해서 발라보고 네가 오줌을 싸봐.
물, 물 튀겨보면 되세요, 그냥.
아니야, 오줌이야 돼. 물하고 오줌은 달라. 자, 그 페인트, 오줌 튀는 페인트를 수입하시는 업체분 저희 피피엘 광고 협찬 받겠습니다. 연락 주십시오. 오줌이 튀나 안 튀나 한번 봐봐. 좋은 아이디어인데? 아, 자.
엘리베이터 언제 들어와?
지금 이제 거의 근접에 들어왔고.
아, 정말? 야. 최화정 누나가 얘기하는데 오 층이면 엘리베이터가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렇게 얘기하던데. 일단 누나 엘리베이터가 얼마인지 알아요? 그랬더니 얼마고 자시고 간에 오 층에 엘리베이터가 없으면 난 그 건물 안 가! 이러더라고. 계단이냐 엘리베이터냐 둘 중에 하나를 택하면 안 돼? 야, 넣길 잘했어. 건물 값어치가 다르대. 아, 계단 폭도 넓어. 계단이 옛날에는 얼마였지?
근린생활시설이고 구백이면 됐었거든요. 근데 이제 법이 다 바뀌어서 이제 천이백인 거예요. 계단 한 폭 자체가.
사실 이 계단도 좁아도 상관없잖아. 왔다 갔다 하는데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어쨌든 이 비싼 땅값에 계단이 환장하겠네. 그렇지만 잘 만들었다라는.
지금 거푸집을 좀 사셨어요? 오늘 파손을 사실 어려워요.
또? 저 도로 그 용산공원 있잖아. 노을 질 때, 저녁에 해 질 때 <gasps> 너무 예뻐.
그래서 창을 그래서 창을 계속 이렇게 막으시라고 그러시던데.
뭐라고? 누가?
사장님 이거 막자고.
내가?
네.
그때 니네가 보여줬던 거 있잖아. 그 창 길게 옆으로 빼자. 빛은 무슨 개뿔 얼어 죽을 빛. 앞뒤로 다 터 있잖아. 빛이 넘쳐요. 뭐?
아니, 여는 게 훨씬 더 좋잖아요. 그, 그 저기 지금 식당도 그.
아, 해가 저쪽으로 떨어지나요?
네. 해가 이쪽으로 떨어져요. 공원 뒤로, 나무 뒤로 쫙 해가 떨어지고. 테라스 있어. 어, 사실 지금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 다 비어 있잖아. 어, 좋은 우리 아이디어가 있고, 어, 아이템이 괜찮다 싶은 분들, 어, 가게 지금 임대해 놓고 있습니다. 네.